이 시간에는 여러분하고 힐링 코드를 같이 하려고 합니다. 김민홍 목사님께서 설교하신 내용 속에서 혹은 책을 소개하는 내용 속에서 힐링 코드의 내용에 대해서 자세히 들으셨습니다. 그러면 힐링 코드를 구체적으로 어떻게 하는지 그 적용에 대해서 제가 오늘은 설명해 드리겠습니다. 힐링 코드는 모두 7단계로 구성되어 있습니다. 첫째는 현재 나에게 고통이 되고 있는 문제가 무엇인지를 떠올려 보십니다. 그리고 그 고통은 몇 점의 아픔으로 내게 남아있는가 점수를 매겨봅니다. 0부터 10점까지 점수를 매기는데 고통이 이미 느끼고 있다면 여러분들이 5점, 6점 정도 될 겁니다. 죽음이 10점이라고 평가한다면 아이를 낳을 때 고통이 한 8점 정도 된다고 합니다. 뼈가 부러지는 아픔, 그 고통도 7점 정도 된다고 합니다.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여러분들 고통을 이렇게 평가해서 점수를 매겨보면 됩니다. 두 번째 단계는 이 고통은 어디에서부터 비롯된 문제인가 원인을 찾아봅니다. 세 번째는 과거에 이와 비슷한 아픈 고통, 상처 겪었던 것 떠올려 보시고 과거의 문제의 원인을 찾아봅니다. 네 번째는 과거의 문제 속에 점수를 매겨서 1번 때처럼 점수로 0부터 10점까지 점수를 매겨서 마음속에 기억해 둡니다. 힐링코드에서 가장 중요한 건 다섯 번째입니다. 다섯 번째는 치유 선포 기도입니다. 마가복음 16장 17절과 18절 말씀을 우리가 참조하면 좋습니다. 믿는 사람들에게 이런 표적이 따르리니 병든 사람에게 손을 얹으면 낫는다. 그 말씀이 힐링코드의 핵심이 됩니다. 예수 믿는 내가 병든 내 몸에 손을 얹고 주님 치유하시옵소서라고 고백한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. 그래서 여러분들이 아픈 부분, 혹 간이 안 좋으신 분들은 간에다가 힐링코드를 보낸다 이런 느낌 가지시고, 위가 안 좋으신 분들은 위에, 또 다른 부분이 안 좋으신 분들은 그 부분에 힐링 코드를 보내준다 이런 느낌을 가지시면 훨씬 효과가 좋습니다. 다섯 번째 기도의 내용은 간단합니다. 예수님, 나 약하고 병들었습니다. 고쳐주십시오. 이렇게 그냥 간절하게 얘기하시면 됩니다. 우리가 예수 기도 배울 때 바디매오가 예수님께 나와서 다윗의 자손 예수여 저를 불쌍히 여겨주소서 했던 그 마음으로 주님 앞에 서면 되겠습니다. 다섯 번째 치유 선포 기도를 한 후에 여섯 번째는 네 군데 치유 포인트에 힐링 코드를 보내줍니다. 힐링 코드를 보내주는 자세는 손끝을 다 모아 붙입니다. 붙인 상태에서 첫 번째 포인트, 두 번째 포인트, 세 번째 포인트, 네 번째 포인트에 각 45초씩 2회 반복해서 프로그램을 진행하면 됩니다. 첫 번째 포인트는 미간 사이 이렇게 해서 45초 보낸 다음에 10초 휴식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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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렇게 2회 반복하게 되면 힐링 코드가 맞춰지게 됩니다. 일곱 번째는 마음속에 떠올렸던 문제들을 다시 한번 확인해보고 그 문제가 줄어들고 없어졌으면 힐링 코드를 마치시면 되고, 그 문제가 계속 남아있으면 다시 힐링 코드 하실 때마다 그 문제를 떠올리시면 됩니다. 하루에 3번 정도 꾸준하게 하시면 좋습니다. 조용한 시간에 조용한 장소에서 여러분들이 진행하시면 되고요. 힐링 코드의 강점은 중보기도가 가능하다는 겁니다. 아픈 내 친구를 위해, 내 가족을 위해 하나님, 누가 누가 이러이러한 질병을 가지고 있습니다. 지금 제가 힐링 코드 하니 이 힐링 코드의 능력이 그에게도 전이 되어서 치유되는 기적이 일어나게 해주십시오. 이렇게 기도를 하시고 그에게 하셔도 되고 내 몸에 해도 내게 비춰지는 이 힐링 코드의 능력이 그에게 전이가 됩니다. 이것은 양자역학으로 설명할 수 있습니다. 가이드포스트라는 잡지에서 이런 실험을 했습니다. 무작위로 환자들 100명의 명단을 기도하는 사람들에게 주고 중보기도 해 주십시오 얘기를 했습니다. 환자들은 자기들을 위해서 기도하는 줄 모릅니다. 그리고 대조군 100명을 똑같이 뽑아놓습니다. 그래서 기도를 받은 사람, 자기도 모르게 기도를 하고 있는 사람들과 기도를 하지 않는 사람들을 비교해 봤을 때 치유의 효과가 기도하는 사람들이 훨씬 더 좋은 연구 결과를 발표하였습니다. 지금 내가 힐링 코드 할 때 내 가족이 또 내가 아는 아픈 우리 형제들이 치유되는 역사가 함께 일어나는 것입니다. 저하고 함께 힐링 코드를 연습해 보겠습니다. 첫 번째, 나에게 가장 고통이 되고 있는 문제가 무엇인지를 생각해 봅니다. 그리고 이 고통에 점수를 매겨 보겠습니다. 두 번째입니다. 이 고통은 어디에서부터 비롯된 문제인지 원인을 한번 생각해 보겠습니다. 과거에 이와 비슷한 아픈 고통, 상처 겪었던 것 떠올려 보시고 과거의 문제에도 점수를 매겨 보시고 원인 분석도 해 보십니다.
다섯 번째는 저와 함께 기도드리겠습니다. 하나님, 저희가 연약한 육신을 가지고 주님 앞에 나왔습니다. 소경이 예수님께 나올 때 다윗의 자손 예수여 나를 불쌍히 여기소서 외쳤던 그 마음을 가지고 나왔습니다. 우리가 살면서 받은 상처, 아픔, 고통 모두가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의 능력으로 치유되는 귀한 역사가 있기 원합니다. 그리고 그 치유의 효과가 예수님의 빛, 예수님의 사랑, 예수님의 생명으로 인해 100배 이상 증폭되어 우리가 중보하는 이들을 위해도 치유의 역사가 일어나게 하여 주옵소서. 감사드리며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. 아멘. 첫 번째 위치로 힐링 코드 보냅니다. 5에서 7.5cm 정도 간격을 띄우시고 내 손끝에서 내 몸을 치유하는 에너지가 나온다라는 느낌 가지시고, 여러분들이 안 좋은 장부가 있으면 그 장부에 힐링 코드가 비춰져서 그 장부가 다시 소생되는 그런 이미지를 그리시면 됩니다. 이거 하실 때 예수기도와 연결해서 하셔도 좋습니다. 주 예수 그리스도시여 저를 치유하시옵소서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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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손을 눈 밑에 내려놓고 10초간 휴식하십니다. 두 번째 위치는 갑상선이라고 보시면 됩니다. 후두부라고 표현되어 있습니다. 주 예수 그리스도시여 저를 치유하시옵소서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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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손 내려놓고 10초간 휴식하십니다. 세 번째 위치는 턱관절 뒤쪽입니다. 주 예수 그리스도시여 저를 치유하시옵소서.
주 예수 그리스도시여 저를 치유하시옵소서. 주 예수 그리스도시여 저를 치유하시옵소서. 주 예수 그리스도시여 저를 치유하시옵소서. 주 예수 그리스도시여 저를 치유하시옵소서. 턱관절에 내려놓고 10초간 휴식하십니다. 네 번째 위치로 손 이동합니다. 관자놀이 부분이 되겠습니다. 주 예수 그리스도시여 저를 치유하시옵소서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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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손 내려놓고 10초간 휴식하십니다. 다시 한번 첫 번째로 힐링 코드를 보내줍니다. 주 예수 그리스도시여 저를 치유하시옵소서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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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눈 내려놓고 10초 휴식하십니다. 두 번째 위치로 손 이동합니다. 주 예수 그리스도시여 저를 치유하시옵소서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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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손 내려놓고 10초간 휴식하십니다. 다음은 세 번째 턱관절이 되겠습니다. 주 예수 그리스도시여 저를 치유하시옵소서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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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턱관절에 손 내려놓고 10초간 휴식하십니다.
마지막 네 번째입니다. 주 예수 그리스도시여 저를 치유하시옵소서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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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10초간 손 내려놓고 쉽니다. 힐링 코드를 다 마친 다음에 손을 내려놓고 마음을 한번 점검해 봅니다. 힐링 코드 하신 다음에 마음의 상처, 아픈 고통들이 줄어들었으면 다음에 다른 문제를 찾으시고, 그 문제가 계속되면 그 문제가 해결될 때까지 또 중보하는 분들을 위해서도 꾸준하게 기도하시면 되겠습니다. 이상으로 힐링 코드 마치겠습니다. 수고하셨습니다. 감사합니다.